깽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 친구 갱다입니다. 저번에 예고했던 운빨존많겜 1.5.5 업데이트가 벌써 나와서 바로 가져왔어요. 갱다이는 개인적으로 한 금요일? 토요일 정도 예측하고 있었는데 목요일에 하다니 이게 진짜 웬일이죠? 바로 같이 확인하러 가시죠. 일단 예고했던 대로 신규 신화 영웅 펭귄 악사가 나왔어요. 전 영상 댓글에 다들 펭귄 악사인 거 어떻게 아셨지? 특히 전설 유닛 안 들어갈 것 같다고 하신 분들 돗자리 피셔야겠는데요? 호사부처럼 공속 증가가 있고 적 이속 둔화를 시키며 필드 내 영웅을 랜덤으로 바꿔준다고 하네요. 여태 나온 유닛들과는 좀 차별화된 유닛 같아요. 전용 보물은 데님 자켓으로 더 좋은 연주를 하며 스킬 사용 확률을 올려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만우절 이벤트! 4월 1일에 영웅과 유물의 즐거운 장난을 찾아보라고 하네요. 다들 잊지 말고 확인하기! 그리고 럭키 카니발 이벤트가 나왔는데 보상이 다양하니 꼭 챙겨야겠죠? 신규 스킨 삐에로 닌자까지 준다고 하니 열심히 해야겠어요. 편의성 개선은 친구랑 하기에 친구 초대 버튼 추가와 이모티콘이 나와줬어요. 이모티콘은 상점에서 하나당 1000다이아에 팔던데 사람마다 파는 목록이 다른 걸 보니 상점 초기화할 때마다 종류가 바뀌는 것 같아요. 와! 드디어 대망의 움직이는 프로필! 전기충격 와트, 해롱해롱 중력자탄, 수상한 에너지 지지가 나왔다고 해요. 프로필 전문 유튜버 저 갱단! 너무 설레네요. 댕댕이 이모지와 함께 정말 귀여운 스킨과 프레임이 나온다고 했는데 이건 다음에 나오나봐요. 채팅도 곧 나올 예정인가 보네요. 업데이트 내역 간단하게 확인했으니 하나하나 보기 전에 신캐 뽑으러 모집권 25,000개 도전! 양법 하나? 아, 이거 실화인가요? 스킵은 이제 안 해야겠네요. 나 왜 데자뷰가 느껴지지? 아쉽지만 바로 신캐 다이아로 구매해줄게요. 뜨등! 펭귄 악사 등장! 이때를 위해 모아둔 신화석으로 펭귄 악사 12레벨 찍어주기! 두두두두두. 짠! 펭귄 악사의 재료는 독수리, 늑대, 전기로봇입니다. 정말 전설 유닛이 단 한 개도 들어가지 않네요. 배치는 이 위치를 추천하네요. 그럼 이제 대망의 전설 보물 찾기! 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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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굴. 와, 다이아 3만 개 써서 힘들게 찾았네요. 6레벨까지만 찍어줬어요. 이번 업데이트가 길어서 리뷰는 다음 영상으로 가져올게요. 이벤트 럭키 카니발. 단계별로 희귀영웅 스킨을 주는데 핫도그 성기사 취향 저격이네요. 항상 마지막 유닛의 이벤트 스킨에 힘을 주는 것 같아요. 옆에 출석으로 넘어가서 1일차 출석해주고 퀘스트는 이런 게 있네요.
2일차부터 7일차까지는 다 잠겨있지만 우리 어떤 식인지 말 안 해도 다 알죠? 모르시면 갱단이의 과거 이벤트 영상 보기! 상점은 무료 획득과 광고 2회 획득까지 다 해줬어요. 이번 이벤트 럭키 카니발은 당연히 무과금 도전하려고 했는데 요즘 패키지가 많이 나와서 열쇠 패키지도 매력적이게 보이지 않네요. 무과금 도전해본 뒤에 살지 말지 고민해봐야겠어요. 대망의 이벤트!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어? 폭탄? 끝이야? 이렇게? 허무하게? 아쉬우니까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아, 미아옹이 나오니 주변에 폭탄이 없는 걸 확인시켜주네요. 옛날 지뢰찾기 축소판 같은데 저렇게 한 방에 폭탄 찾고 하니 좀 허무해요. 이모티콘은 이렇게 짧은 시간을 주고 3개를 구매할 수 있는데 사람마다 나오는 이모티콘이 다른 것 같아요. 프로필을 눌러보니 이모티콘이 나오고 변경을 누르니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6개의 이모티콘이 추가로 보이네요. 진짜 너무 귀여운데? 안 살 수가 없는데? 인디 따봉하는 거 진짜 귀엽다. 그쵸? 내 눈에만 귀여운 거 아니죠? 마지막으로 오랜 기다림 끝에 나온 움직이는 프로필. 어? 업데이트 내역에 써있는 이름이랑 실제 프로필 이름이 다르네요. 공지사항이 잘못 나온 걸까요? 해롱해롱 중력자탄이 아닌 세탁기 중력자탄, 전기충격 와트가 아닌 헤어스타일 와트, 수상한 에너지 지지가 아닌 불안정한 지지, 이렇게 3개가 나왔어요. 갱단이의 예상으로는 중력자탄은 오크나 펄스처럼 몹을 잡는 미션인 것 같고 와트는 딱 봐도 스택 쌓는 미션 같죠? 지지는 스킬로 보스 잡기? 같기도 해요. 아직 정확한 미션이 아니고 올 프로필 갱단이의 피셜이니 과연 얼마나 맞을지 자세한 미션 방법 및 꿀팁들은 얼른 정리해서 가져올게요. 방대한 양의 업데이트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 얼른 운빨 안 키고 뭐해요? 같이 이벤트도 하고 프로필작도 합시다. 아! 신규 신화 펭귄악사 자랑도 잊지 말기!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